야, 이거 보여줘. 와, 대박 사건. <laughs> 진짜 대박이야. 봐봐, 봐봐. 와, 대박 사건. 미쳤다. 지민아. 아저씨 안 나오게. 너무 예쁘다. 거기 바로 앞에 저긴데.
어디? 안 보이지? 어, 맞네?
어? 빗방울 떨어지는 건가?
헐. 어, 나 벌써부터 뭐, 뭐 살 것 같, <laughs> 뭐 살 것 같은데?
완전 귀엽지? 여기 찍어야지. 설레어 하는. <laughs>
진짜 좋다. 아, 왜 대구에 없는 거야, 이런 거?
여기입니다.
어머!
여기 사진 찍으려고 다들. 우리는 이 층으로 올라갑시다. 여기 다 방탄 노래 나온다.
응, 더 귀여워.
실내 사고 싶다. 심이 이거 진짜 귀엽다.
안녕.
귀여워.
이거 얘만 움직이는데? 진짜?
끄덕끄덕 하고 도리도리도 해.
맛있어? <laughs> 맛 어때?
나 이거 회사에 있어.
아, 진짜?
안고, 안고 일해.
친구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
귀가
진짜 귀엽게 생겼다. 얘 얼마지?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안 붙어있어? 옆에, 옆에 거 봐봐. 어, 만 구천 원?
얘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얘 진짜 너무 귀여운데?
사버려.
아, 나 어떡해. 여기서 진짜 지갑 다 털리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계산도 하기 전부터 <laughs> 이미 신났어.
진짜 귀여워.
하차는 피자야.
아, 신났어, 알지?
아, 근데 진짜
슈키가 너무 귀엽다. 그니까.
사자.
살까?
사자.
살까?
사자.
어떤 거?
빵도 안 먹어. 이거 얘기하느라 빵도 안 먹어.
일 분기 양념이 커서 드시면 되고요. 술안 잘 저으셔서 귀여운 숟가락으로 찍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겠다. 이 식전빵도 먹자. 맛있겠다.
이거 보여줘야 돼.
온 세상 빛을 다 흡수하고 있는 것 같아. 아, 뜨거워.
너 검은색 튀어서 흡수 다 됐네.
<laughs> 어.
너 왜 이렇게 잘생긴 거야?
아니, 이건, 이건 무슨 일이죠?
아, 너무 웃겨. 어떡해.
아니, 몸이랑 얼굴이랑 따로 놀아. 그 와중에 태영이 잘생겼다.
귀여워.
귀여워, 지미. 발견. 갔다 오자. 지민이. 너무 귀여워. 귀여워. 대박.
대박이야, 진짜.
와, 사진 진짜 커. 너무 예쁘다.
쟁반 다이소 건데?
먹기 전에 많이 찍어주세요.
오빠 뭐야? 우와. 이거 받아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각각 장소가 적혀있는데 거기 시향지랑 스탬프, 아 시향지 붙이시고 스탬프 받으셔서 다 받아서 오시면 미니, 미니어처 핸드크림 삼 종 세트.
<gasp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그럼 너도 받아야지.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나 이거 사진 너무 예쁜 것 같아.
어,
대박.
어떡해.
너도 안 찍어? 나 원래 이런 거 별로 안 찍는 거 안 좋아해서. 난 가, 어, 난 내, 내 얼굴이 같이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내 얼굴, 내 얼굴이 싫어해. 내 얼굴이 싫어서.
내 얼굴이 너무 비교돼.
그니까.
난 애들만 찍는 게 좋아. 여기도 있어. 너무 많아.
이게 지민이 너무 잘 나와.
지민이 진짜 잘 나왔다. 이런 거 얼빡. 좋은 건 크게 크게. <laughs> 좋은 사진은 크게 크게. 원래 좋은 건 크게 봐야죠. 오, 잘 나왔어 진짜.
얼빵, 얼빵이 진리지.
전부 다 잘 나왔어.
아, 진짜.
얼빡. 난 얼빡으로 찍는다.
아, 석진이 혼자 귀여워.
진짜 대박이야.
숨
우리 지금 <laughs> 아 진짜 대박이야.
반만 받아.
봉다리 나와.
저거 저거 저거. 아, 지금 말이 안 나와.
아크릴, 아크릴 스탠드.
어떡해. 이거 어떻게 받아? 못 받나?
이거 오만 원 이상 사면 주는 거래.
아, 진짜? 지금 남아있나? 나 그럼 오만 원 이상 살 의향이 있는데.
아 너무 잘 나왔어.
어떡하지? 진 미쳤어, 미쳤어.
와 씨, 너무 예뻐.
한다고?
오만 원 이상 사야지 그걸 주니까 이게 오만 원으로 나온 거야, 아예.
어.
오만 원 박스로.
음. 향수가 얼마더라? 향수 오만 원 넘었지.
보자. 아닐걸?
아, 맞네.
투명 카드 봤어?
와, 여기 사진이 있었잖아.
사만 원 구매하시면 두 개 드릴게요.
파운데이션은요?
네.
어, 이것도 포함이에요?
네. 여기 있는 라인이랑 저쪽에 있는 기초 라인.
이거, 이거 색깔이
지금 라이트 베이지랑 내추럴 베이지 이십일 호, 이십삼 호가 있어요.
저 이십삼 호 쓰는데. 어, 어?
이렇게 하트 모양이야.
우와.
어때? 색깔 괜찮아?
색깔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얼굴이 더, 손등이 더 까마니까.
<laughs>
어.
야, 이거 보여줘. 와, 대박 사건. 이 등. <laughs> 대박이야. 봐봐, 봐봐. 받은 거 보여주세요.
어, 잠깐만. 우와, 나
미쳤다.
엄마 잠깐 일로 와봐.
이 등. <laughs> 야, 진짜 어떻게 이 등 뽑아? 나 맨날 이거 한 번도 팔 등 말고 걸려본 적이 없어. 꼴찌 말고.
너무 얼떨떨한데, 지금?
아, 대박 사건.
대박. 일 등은 이거예요?
스탬프를 찍으러 돌아다녀 봅시다. 어떡해. 너무 예쁘잖아. 헐. 와, 씨, 사진 봐.
어? 정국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대박. 너무 예쁘잖아, 사진이.
남준이 진짜 좋았다, 남준이.
진짜. 컨셉이 딱 맞아. 야, 정국이 보고 뭐라 할 때가 아니야, 지금. 호비는 아무것도 없어.
어, 뭔데? 왜 혼자 줬대?
뭐야, 왜 호비 혼자 놔두고. 이거 천이라도 깔아주지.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서 바꿔주시나요? 아하, <laughs> 바꿔, 바꿔.
이거 스탬프예요.
안녕하세요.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출 수 없다, 기쁨을.
좋아. 아, 그 손 떨려. 아, 손 떨려.
오늘 많이 사서 그래. 어떻게 딱 그래도 마지막에 바꿨다잉.
그니까. 오늘 완벽한 하루였다.
진짜 완벽한 하루였다. 내가 열심히 데리고 다녔다, 알지? <laughs> 생색.
자주 올게. 자주 만나자.
<laughs> 아, 진짜 웃겨. 인사하자. 빨리 가. 먼저 가.
카톡은 계속 하고.
<laughs> 당연하지. 조심히 가. 카톡해. 빨리 가.